최근 가수 박지현은 KBS 1TV 인기 아침 프로그램 아침마당의 MC 김재원과 함께 출연했다. 이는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에게도 특별한 이벤트였다. 이 흥미로운 대화를 통해 시청자들은 박지현의 진솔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기 때문이다. 이날 방송에서 박지현은 음악적 여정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도전 정신을 드러냈다. 그는 모든 도전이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음악을 시작한 이후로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나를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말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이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MC 김재원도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을 파헤쳐 그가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음악을 향한 헌신에 대해 질문했다. 박지현은 음악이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줄 수 있기를 바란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박지현의 라이브였다. 그는 진솔한 목소리와 감미로운 멜로디로 히트곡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MC 김재원은 박지현의 음악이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를 준다고 강조하며 그의 퍼포먼스를 아낌없이 칭찬했다. 공연이 끝난 뒤 박지현은 자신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게 돼 기쁘다는 소감을 밝혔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것이며 그러한 기회를 통해 계속 성장할 것임을 강조했다. 그는 항상 새롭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며 음악에 대한 변함없는 패기와 강한 열정을 드러냈다. 박지현은 차기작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한다고 밝혔다. 그는 팬들에게 직접 다가가서 그들이 숨쉬고 그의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싶다. 그는 이번 투어는 나와 팬들 모두에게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위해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매일 연습실에서 땀을 흘리며 세심한 준비를 하고 있다. 박지현은 팬들의 응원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큰 원동력이 된다고 강조하며 감사 인사도 잊지 않았다. 항상 최선을 다해 최고의 공연을 선보이겠다고 약속했다. 그는 힘들 때도 있었지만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됐다고 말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침의 법정 출연 이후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팬들에게 희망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녀의 도전 정신과 음악에 대한 강한 열정으로 박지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 도전적이고 영감을 주는 음악적 여정에서 그의 다음 단계를 따르고 지원합시다. 박지현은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도전 정신과 강한 열정으로 감동을 주는 사람이다. 그의 이야기와 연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힘을 주었습니다. 박지현의 다음 행보를 함께 기다리며 응원하고 그의 멋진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자.